존경하고 사랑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먼저 기쁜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이제 지원안이 확정됐습니다. 십삼 일 날 국회에 올라오게 됩니다. 이십육 일 날 통과되게 됩니다. 그러면 육백만 원에서 약 천만 원까지 소상공인을 지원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여야는 선거 후에 하자, 선거 전에 가질 하자를 가지고 약간 머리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선거 전에 가장 빨리 지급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소상공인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년 전에 마흔다섯 살에 저 이광재를 젊은 도지사를 만들어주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서거 직후에 있었던 선거였습니다. 도민과 저는 하나의 꿈을 가졌습니다. 이제 강원도를 잘 살게 하고 강원도에서 대통령을 하나 돼서 우리의 시대를 열자는 꿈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 꿈을 지켜드리지 못했습니다. 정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이제 다시 꿈을 가지고 함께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강원도밖에 없습니다. 저는 손흥민 선수처럼 일하고 싶습니다. 골을 내는, 일의 실적을 내는 선수, 그리고 도정을 공무원과 함께하는 선수, 그리고 글로벌 강원도를 만들어서 멋진 강원도, 전 국민이 사랑하는 강원도를 만들고 싶습니다.
시간 다 됐습니다.